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렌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아이템 컬렉션 도전하시려고 네, 다마가 이제 그 갱다마, 그죠? 비각인 네, 다마가 있고 각인 다마도 있고 이제 각인 싸울도 있는데, 네, 요거 이제 구짜리 도전하는 영상이거든요. 본주님이 또 고생고생 해가지고 육짜리를 또 이렇게 싹 다 만들어 주셨고, 일단 육에서 칠 갈 때는 그냥 사풀 없이 가고요. 네, 칠에서 팔 이상 갈 때부터 사풀로 네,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싸울부터 네, 가보죠. 뭐.
빠르게 가겠습니다. 어, 첫방 좋아요. 하나 날라가고, 두 개, 각인부터 한번 가자. 세 개, 뜰 때 됐다. 아, 네 개. 아, 다섯 개! 어, 다섯 개 하나. 아, 이거 아닌데, 이거. 어, 연타 좋아요. 어, 이거 사면 더 안 되고. 아까 마망이 막 사용 사고 썼는데. 두 개. 아, 연타 잘 뜬다. 그쵸? 확률이 나쁘지 않아. 어, 연타 한번 가자. 아, 나왔다. 팔도 은근히 안 떠요. 칠. 좋아요. 비각인 좀 지르겠습니다. 네 개만 더. 야, 네 개 다 날아가는 건가? 이거 뜨겠지? 아, 와, 이거 완전 대박이네. 후사기 왔어? 야, 이거 구 안 뜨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많이 밀리는데? 야, 이거 운영타고 날아가버리네. 일곱 번째 또. 아, 무기를 맞췄나? 엄청 안 뜨네요, 무기가. 와, 와, 이거 참 진짜. 구다마가 좀 많이 필요해요. 그 두 개 넘게 뜨면 좋긴 좋은데, 이거 지금 뭐 보니까. 야, 이거 쫄린다, 이거. 다 막아서 오지게 날아가네. 자, 싸우러 갑니다. 오케이. 떠라. 떠. 무기가 지금 확률이 내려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자, 네 개다. 신랄하네. 어, 연타 좋아요. 각인 다 맞, 아, 비각인 다 맞, 오케이, 또. 아니, 이거 비각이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? 둘. 셋. 와, 일곱 개가 연타로 날아가고. 여덟 개. 와, 이 무기를 건드렸다, 이거. 하나 뜨네, 하나. 야. 장난 아니다, 진짜. 아니, 두 개 실화냐, 이거? 이거 심한데요, 이거. 아니, 비각인 다마 한 자루 남았어. 다 날아가고. 싸울이 지금 여덟 개 남아있거든요? 아, 일곱 개 남아있는데. 육에서 칠 갈 때 막 각인해가지고. 칠부터는 사풀이거든. 제이가 모자라길 바랬는데 아마도 그랬는데. 와, 그래도 싸움이 그나마 좀 뜨네. 다행이네. 아, 다행이네요. 이거 한 자루 구가 떠야 되는데. 하나, 둘, 아.
지금 질른 무기 개수가 오십일 개거든요. 칠짜리로 나온 게 열일곱 개. 그러면 어, 확률은 또 삼분의 일이 맞네요. 일단 원래 기존에 알려져 있던 확률대로 뜨긴 떴어요. 삼분의 일의 확률.
근데 이제 칠에서 팔 갈 확률이 이제 이십오 퍼센트로 알려져 있으니까 네 개밖에 팔이 안 뜬다는 건데, 확률상으로는. 진주 하나 빨게요. 천오십 개나 있네, 진주가. 그냥 오크가 더 좋은데 거기 가면 안 되나? 말섬에 있잖아. 말섬에 오크 망루 있죠? 여기 가야지. 일단 얘는 내비 두고 각인 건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볼게요. 가자. 에이씨, 안 뜨네요. 자, 그 다음 다마 갑니다. 제발 팔. 제발. 뭐야 이거. 아, 이거 떴네. 아유, 좋아요. 팔 지렸네요. 어. 자, 그 다음. 야, 주먹질 엄청 하네. 나 팔 하나 뜬 건 나 괜찮다. 예. 자, 그 다음 다마. 오! 야, 확률 괜찮네요. 하나 나르고 하나 뜨고 이런 식이건데 지금. 가자. 어... 자, 두 개까지 떴네. 두 개. 하나만 뜨면 되는데 싸울 가겠습니다. 싸울. 자, 바로 가볼게요. 떴나? 어, 좋아요. 아, 뭐야. 옆에 친구가 친구였구나. 예. 옆 친구가 오지게 잘 죽였네. 뜬 줄 알았네, 씨. 사람 없는데 없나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요정 애들이 이렇게 많어? 뜬 줄 알았어. 뭐야, 이렇게 없어. 오크 부락. 요 오크 부락이구나. 자, 바로 가볼게요. 가자. 뜨자. 아, 조졌네, 이거. 에이. 참, 싸울도 참 안 뜬다, 그죠? 그냥 두 개는 떠야 되는데 이 연타로 날아가 버리네. 자, 이런 상황에서 비각인 칠 다마 한번 가겠습니다. 비각인 칠 다마. 가자. 아, 이게 날아가네. 아, 속상하네요, 진짜. 거의 뭐 권투 전문가인데, 이거 큰일 났는데. 자, 칠 싸울. 싸울이 아직 팔짜리가 하나도 안 떴거든요?
아, 정말 소리 진짜 마음에 안 드네. 싸울이 더럽게 안 뜬다. 자, 그 다음 칼 가보겠습니다. 세 자루밖에 안 남았거든요. 와, 싸울 너무 안 뜨는 거 아니야? 자, 가볼게요. 뜨자, 이거는 또. 와, 싸울 미쳤네요. 아니, 팔이 아까 전에 네 개는 떴어야 되는데. 이건 뜨자, 진짜. 제발. 부탁이다. 가볼게요. 아, 대리 컨텐츠 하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뜬 건가? 어, 이건 떴네. 와, 어렵게 하나 가져간다, 진짜. 와. 야, 팔짜리 검이 세 개 떴어. 부족하다. 다마부터 갈게요. 구짜리 제발 하나만, 제발. 둘 중에 하나라도. 네, 컬렉션에 박으려면, 아, 근데 이게 지금 또 컬렉션템이니까 여기 뜨겠네. 아, 자, 가보겠습니다. 구 한번, 네, 기도해 주시고요. 가볼게요. 여기, 여기, 이거 줄 확인 못하게 빠르게 누르겠습니다. 과연? 야! 떴네요, 떴어. 야, 야, 구다마 가져갑니다. 다행이다, 진짜. 어, 근데 왜 이거 컬렉이 안 뜨지? 아, 여기 있죠, 그죠? 예, 컬렉션. 여기다가 박을 수 있거든요, 지금. 야, 다행이다. 구다마. 야, 저도 이거 되게 고생 중인데, 아, 끼고 있으니까 안 뜨는 거구나. 아, 쿠자기 인정, 인정. 아, 그치. 끼고 있으면 컬렉 등록이 안 되는구나. 자, 바로 가볼게요. 두 번째 다마. 어차피 두 개 필요하거든요. 떴으면 좋겠다. 가자. 야, 권투 진짜 오지게 잘하네. 네, 아, 두 개까지는 안 주네요, 구짜리. 자, 마지막 싸울까지 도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떠라, 진짜 제발. 깔끔하게 체력 오십 가져가자. 어? 떴습니다. 야! 야, 이렇게 또 부검 하나 더 가져가네요.
와, 이거 하니까 나도 하고 싶다. 야, 끝내주네. 결국 마무리만 괜찮으면 되는 거네요, 그죠? 야, 깔끔합니다. 구싸울 구다마 한 방에 다 뛰었네요. 아우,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이렇게 또 체력 오십 가져가시네. 어디다 박을까요, 이거? 여기 두 개 다 박으면 되겠죠? 체력 오십 컬렉션에다가. 어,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아, 진짜로.
한정우님 후원 사천구백구십구 원 감사합니다.
아우, 또 본주 형님께서 사천구백구십구 원 보내주셨는데, 구구구구. 구검 뛰었다고. 네, 구천구백구십구 원 만들어주셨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진짜, 어, 괜찮네. 아, 네, 제가 이거 체력, 예, 컬렉션으로, 네, 박아드리겠습니다. 자, 등록하겠습니다. 야, 진짜 다행이다. 아, 너무 다행이야. 네, 이렇게, 아, 체력 오십, 예, 더 올라가네요. 진짜 이렇게 컬렉션 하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. 네, 진짜 힘들어요.
황소개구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황소개구리님.
유두업 백십일만 천백십일.
아, <laughs> 예, 아, 후원 감사합니다. 이천 원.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아드럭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, 네, 마무리 하고요. 네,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